계시록 십팔 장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계시록 십팔 장 이 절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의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바벨론은 귀신의 영향을 많이 받고 복수를 행한 성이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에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가톨릭 체제에 있거나 또는 그 영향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거기서 나올 것을 명령하시는데 만약 그들이 거기서 나오지 않으면 그 재앙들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니라. 비밀의 큰 성 바벨론은 갑자기 하루 만에 망하게 된다고 여러 번 언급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십 절에도 있고 십칠 절, 십구 절에도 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짐승과 그 세력이 불로 사르는 공격에 더하여서 자연적인 재해로서 일곱째 대접의 지진에 의해서도 완전히 그 바벨론이 없어지는 지경으로 파괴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 불붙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가톨릭 세력은 땅의 정치 체계에도 영향을 미치는 권세를 가졌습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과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하는 것을 원어로 보시면 사람의 몸들과 혼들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벨론은 상업에 종사하는 회사들을 통제하는 권력을 가지고 있는데 아마도 이것은 딥스테이트의 배경인 바티칸이 막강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큰 회사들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을 조종하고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무역하는 상품 중에 사람의 몸들과 혼들이 있다고 했는데 킹제임스 버전에서는 사람의 몸들을 종들이라고 오역하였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십칠 세기에 번역할 때 사람의 몸들을 사고 팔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그들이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오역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 우리는 사람의 몸들을 복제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사람의 몸이 복제될 때에 뇌의 신경세포와 시냅스 조작을 통하여서 정신의 세계 곧 혼도 조작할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론 머스크가 세운 뉴럴링크라고 하는 회사는 사람의 두뇌와 컴퓨터를 연결하여 두뇌의 역량을 넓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는 계시록에 기록된 것을 다 이해할 수 있는 마지막 세대이며 우리 주님께서 오시는 때가 점점 가까이 다가오는 때에 살고 있습니다.